이번에 친절한 선주씨에서는 상아의 함정에 걸려 자료실에 갇힌 선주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남진은 선주가 위험에 빠진 걸 알면서도 냉정하게 외면해버립니다. 선주는 칠흑 같은 암흑을 뚫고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발버둥치다 머리 위로 떨어진 물건에 맞아 기절하고 맙니다. 선주는 모두가 퇴근한 이후에도 창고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데요. 결국 촉이 좋은 소우가 선주를 구해주게 되고 화가 난 선주는 정식으로 상아와 맞붙어 싸워보기로 결심합니다. 다음의 예고에서는 선주의 속시원한 복수전이 펼쳐지게 되는 것 같네요. 한편 우상의 집에서 일하게 된 미주는 추아와 떡하니 마주치게 됩니다. 왠지 추아가 이번에도 미주에게 누명을 씌워 한바탕 소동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도난사고를 걱정한 혜란이 미리 홈캠을 설치해서 추아의 자작극임이 밝혀지는 게 아닐까 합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